어, 제임스, 제임스! 와, 제임스 와있다.
아, 뭐야, 제임스도 벌써 왔어?
와, 제임스!
대박이다.
어땠어요?
아, 너무 좋았어요.
너무 좋았어요?
아,
아, 수고했다.
진이 형 안 왔는데. 그 우리 이겼나?
일단 이런 건 있으면 뽑고 봐야 돼. 뭔가 이게 버릇이 돼가지고. <laughs> 뭐 모르겠지만 일단 뽑아보고 흔들어보고.
그치?
이게 우리가
이겼다만 해주세요. 이겼다.
이겼다!
오케이!
이, 이긴 거 아니야?
이렇게 한번 해보고.
저도 한번 해봐도 될까요?
진이 형이 어디 뒤에 숨어있나 좀 보고 올게. 분명 여기 성 어디에 숨어있을 건데?
숨어 있겠는데. 숨어 있을 것 같아.
음.
저 있네!
아, 안녕!
아, 그치.
아, 재밌네.
아, 있네.
어, 반갑다, 야.
형! 예?
아, 재밌어.
고생했어.
잘 갔다 오셨어요?
잘 못 갔다 왔어. 너무 힘들었어.
왜요, 형? 너무 힘들었어요?
어, 절벽을 내려왔다고 보면 돼. 그냥.
와. 야, 진이 형 대단하다. <laughs> 정말 맞지?
와.
아, 절벽을 내려오셨다는데. 근데 진짜 다시 한번 진이 형 수고하셨습니다.
어, 고생하셨습니다, 다들.
저, 저기서 넘어오신 거예요? 아니면 어디서?
어, 저쪽, 저쪽.
이산.
와.
거기서 수직으로 내려왔어.
저 산에서?
아, 저 산, 저 뾰족한 산.
제임스는요? 제임스는? 아까 옷 샀는데 옷이, 봐봐. 뭐 도대체 뭘 하고 온 건지 모르겠네.
또, 뭐 어디 갔다 왔어요?
저 거기 저기 있는 산 그냥 올라와서 내려가는 길에 동굴 있었어요.
오.
그래서 그 동굴 너무 좁아서 진짜 이렇게 그냥 땅에서 진짜
와.
와, 진짜?
동굴을?
와.
후퍼!
와.
후퍼, 그건 동굴이 아닌 것 같아. 그런데 자, 다 들어가지 마.
아, 그것만 있으면 들어가려고 해.
그건.
어 근데 정말 어, 재밌었어요. 네, 전에 못 해본 경험이었기 때문에 네,
음.
네.
정말 좋았어요.
아이고야.
진짜 우리 다 모두가 전우다, 전우, 맞지? 아, 진짜.
고생했어.
이것으로 마지막 탐험까지 모두 마쳤습니다. 다 수고 많으셨고요.
수고하셨습니다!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아.
이곳 저희의 기장, 어신트 미션을 완수하신 분들께 기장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제가 전해드릴게요.
이야.
와우.
축하드립니다, 형님.
고맙습니다.
야, 야, 축하합니다.
배 선생 축하해요. 태현이 형 수고하셨습니다.
와, 어신트.
어, 시엔트.
벌써 이렇게 되면 네 개예요. 야, 근데 기분이 묘하다. 왜냐면 꽤 많이 갔네. 어신트, 와디샤브, 아라비아 사막, 네? 스카이섬. 근데 어디 가면 뭐 탐험가라고는 하면 안 되지만,
좀 걸었다고 얘기하면 돼.
아,
나 좀 걸었어.
예, 아니.
기분 좋은 경험으로 남았으니까 일단 그걸로 모두 만족하셨을 거고,
예.
네네.
지금부터 어신트 탐험 경쟁 골인 지점에 도착하신 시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북부 지역을 원정하셨던 지진희 대원 도착 시간이 몇 시였나요?
뭐 한 시 된 거 아니야?
어, 비싼데, 라면? 어? 비싼데?
아니, 저렇게까지 많이 수- 손가락이 필요 없어.
많이 잡았는데?
글쎄요, 잘 모르겠어요.
튼다, 튼다.
세 시 몇 분이었던
세 시?
어?
세 시요?
어, 굉장히 오래 걸렸어, 나는.
잠깐만, 우리, 잠깐만. 어, 어, 저, 어, 세 시간, 세,
우, 우리도 세 시, 어, 세 시, 어.
우리도 세 시 때였던 것 같은데?
세, 어, 자, 보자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세 시 때, 세 시 때야.
아닌가?
양팀 다 세 시 몇 분에 도착?
오, 아직, 아직 모른다.
와!
아직 모른다. <laughs> 아직 몰라.
우와, 우와.
아직 몰라.
마, 네가 임마 좀만 더 일어났으면 마, 금마, 어?
끝자리.
야, 네가 임마 그거 좀만 잠 안 자고, 어?
끝자리, 끝자리 먼저.
아, 진짜.
아야, 왜 이렇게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나는 즐거운 생각을 했어요.
아,
아, 네 명 중에 하나를 갖는 이, 이 행복감보다는 네 명 중에 세 명이 갖는 행복감이 더 크지 않겠나라는 생각에 여유 있게 왔어요.
제가 봤을 때는 형이 그런 마음을 쓰시기 때문에 형이 아마 타실 것 같아요, 그냥.
예. 아니, 그렇지 않아, 그렇지 않아.
진짜 이게 너무 이게 마음이 따뜻하신
<laughs>
맞아.
분이라서.
아니요, 우리,
아니, 세상은 그렇더라고.
예, 진짜.
우리 저기 저기 멀리 돌아서 왔어요.
그러면 혹시 세 시